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아, 바람도 썰렁하고 산행하기에는 정말 좋은 날씨죠. 오늘은 경남 고성이고요. 작년에 오고 이제 처음 오는 거죠. 밭자리 생강촉 나온 게 있나 싶어서 정찰 산행을 한번 와봤습니다. 상당히 좋은 개체들이 나오는 곳이고요. 와, 근데 정말 춥네요. 아침에는. 확실히 고성 쪽이 생강촉 나오는 게 제일 느린 것 같습니다. 자라지도 않죠, 작년 가을 신아들이. 아무튼 좋은 개체 만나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밭 개체들은, 원 생강촉들은 새엽에 까닥지죠. 시큼한 목란이고요. 이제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게 분배양하면은 좀 발전을 많이 하더라고요. 최근에 누가 보고 간 흔적이 있긴 했는데 이제 몇 개체 뽑아간 흔적이 있죠. 일단 밭자리까지 빠르게 올라가 봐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가을 신화촉들이 낙엽을 뚫고 올라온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대박. 밭자리 올라가고 있는데 무늬종이죠. 이게 과연 무슨 나무일까요? 와, 정말 화려하네요. 이따 하산길에 얘는 잡아가야 될 것 같네요. 정자리에 앉아가지고 딱 보는데 최근에 누가 큰 개체만 좀 잡아간 것 같네요. 여기 지금 하나 나와 있긴 있는데 이게 지금 아주 삐리리한 산반이죠. 이파리에 줄이 약하게 한 줄 두 줄 끄서진 그런 산반인데 분배양 시 상당한 발전을 하죠. 큰 게 몇 개 나와 있을 것 같았었는데 너무 늦게 왔나 봅니다. 와, 깜빡하고 거의 하산을 했죠. 그리고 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, 아, 그 무늬종 나무 무늬종 나무를 두고 와가지고 다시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. 산지를 이동할까 싶어 가지고 빠른 속도로 하산을 했었는데, 아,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죠? 아까 무늬종 있던 데를 어디였더라?
어, 저기, 저기 있다. 아무튼 이걸 채란을 해가지고 다른 산지에 이동을 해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산에 올라가서는 난초 하나도 구경을 못했죠. 정밭자리에서. 여기는 지금 세 번째 산지인데요. 어, 잘 자라고 있네요. 민추리들. 좀 확대를 해가지고 서성 뛰는 개체들이죠. 성장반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민추리들. 이쪽에도 난초가 있을 텐데 나오는 생강촉은 없죠. 여기에가 아주 좋은 종자들 묻어놓은 생강근 밭인데 이거는 지금 뭔가 판 것 같죠? 짐승이. 나온 건 없네요. 오늘 산행 영상 여기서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